자, 이제 드라이브 하세요. 자, 드라이브도 똑같아요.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자, 오른발 힘 빼고. 힘 빼고. 하나, 그렇지. 또, 준비, 준비. 잘, 지금 잘했어요. 그죠? 이게 보면 이 공이 오는 이 시간보다 이렇게 내 스윙이 짧으면 안 돼요. 똑같이 가는 거야, 똑같이. 그죠? 준비, 탁. 자, 아까 제가 병혜연님도 말씀드렸는데, 봐봐. 공이 오는 이 힘을, 바운드 되는 힘을 탁 이렇게 잡을 줄 알아야 돼. 근데 나는 이렇게 아까 포핸드 칠 때처럼 이렇게 앞에 있으면 드라이브가 안 돼요. 힘이 안 빠지잖아. 자, 이렇게. 자, 힘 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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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리. 다리. 오케이. 오케이. 무릎 허리. 오케이. 오케이. 자, 지금 너무. 그죠? 이 드라이브를 걸 때 타점이 내가 생각하지 않게 계속 와요. 이렇게. 앞으로 와. 그죠? 이렇게 돼야 돼요. 그렇지. 근데 이게 내가 탁구를 칠 때 1, 2, 1, 2, 1, 2, 공이 빨리 오면 1, 2 이렇게 되겠죠? 그 속도에 맞춰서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고 자꾸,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자, 1, 2, 1, 2 이 느낌이 아니고 1, 2, 1, 2, 1, 2 이렇게 돼요. 그죠? 조금 더 빼서 다리 받쳐주고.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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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오케이. 탁구의 테크닉은 공이 들어오잖아요. 공이 빠르잖아요. 대체적으로 빨라요. 그죠? 빠르게 들어오는 공을 내가 멈춰서 머물렀다 보낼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이렇게 하시면 계속 빨라지잖아. 어? 자, 멈춰서, 그렇지. 그렇게, 오케이. 오른발하고 같이 또, 또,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지금 잘했어요. 그렇게 리듬이 맞아야 되고, 드라이브를 걸 때 내가 힘을 주는 연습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렇게 몸을 돌려서 이 관절이 돌아가는 시간을 내가 조절할 수 있는 게 제일 중요해요. 아까 처음에 얘기했던 부분이 그런 거예요. 빨리 오는 공을 멈춰서 보내려면 이 관절들이 기다려줘야 돼요. 얘가 이렇게 들어가는 게 아니고. 그러니까 내가 공을 무조건 힘을 주는 연습을 하지 말고 받쳐주는 연습. 오케이.
그렇지. 잡아주세요. 좋아. 좋아. 그렇지. 그죠? 그게 테크닉이에요. 그죠? 근데 이제 그게 뒤로 떨어져서 하는 거냐? 아니에요. 붙어서, 그렇지. 이렇게 시간을 딱 만들어서. 이렇게. 그죠? 치는 것만이 기술이 아니에요. 그죠? 내가 시간을 만들어 보세요. 오케이. 그렇지. 이렇게. 그렇지. 빠르게 오는 공을, 그렇죠. 내가 몸으로, 다리하고 몸으로 잡아서, 오케이. 그렇죠. 그렇게 보낼 수 있는 게 기술이고, 그래야 공을 살리든 세게 치든 내가 원하는 대로 칠 수 있어요. 왜? 공을 많이 볼 수 있으니까. 그죠? 여러 가지로 되게 도움이 많이 되는 거죠. 자. 그렇지. 무릎 허리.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어깨 힘 빼시고. 자, 지금 잘하셨어요. 다시 또 좀 더 이렇게. 그죠? 옆에서 보면 이런 느낌이죠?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더 돌려야 되겠어요.
그렇죠. 많이 돌리세요. 괜찮아요. 천천히 드릴게요. 자, 하나, 둘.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아, 지금도 앞으로 민다. 그죠? 더 돌리고, 그렇죠. 그렇지. 빠른 공을, 그렇죠. 천천히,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또 조금 더 허리. 오케이. 지금 잘하셨어요. 그죠? 마지막에 의도적으로 많이 뺐는데 잘했어요. 그죠? 빨리 오는 공을 자꾸 빨리 보내실 필요 없어요. 응? 그렇지. 무릎 허리. 그렇지. 제 뒤로 나갈 때 힘 빼주고, 뒤로 나갈 때 탁. 어깨 힘 좀 빼주고, 그렇죠. 맞을 때 쭉 밀어주고. 이렇게, 이렇게. 또 준비. 그렇지. 받쳐주고, 그렇죠. 허리, 허리. 그렇지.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다리 더 받쳐주세요. 허리 돌리고. 오케이. 그렇지. 그렇지. 급하게 보내지 말고. 어깨 힘 좀만 빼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 자, 허리, 허리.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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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잘했어요. 지금처럼. 그죠? 그렇게 하는 게 어려운 거예요. 이거를 빨리, 빨리 오는 거고 빨리 보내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왜냐하면 라켓에 그냥 탁 닿으면 되니까. 그게 아니고 탁 빨리 와도. 자, 그래서 공을 치는 거에 집중하지 말고 빠른 공을 천천히 보낼 수 있어야 된다.